육아템 언박싱, 부자오빠가 추천하는 발디딤대, LED 목욕 장난감, 칫솔 등을 소개합니다. 아이를 위한 다양한 육아용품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의 안전한 목욕을 위한 필수템. 부자오빠 발디딤대로 쑥쑥 자라는 우리 아이의 발을 든든하게 받쳐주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춘 실용적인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깜찍한 예꼬맘 LED 물놀이 장난감 프렌즈 세트. 아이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귀여운 벨루가, 비행기, 고래상어 친구들이 신나는 물놀이를 선물하죠. 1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민트색 세맘스 베리유 기저귀 파우치. 가로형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높였어요. 23% 할인된 10,900원에 득템하세요. 아이와의 외출을 더욱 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2위입니다. 아이뽀밤부 베이비 로션. 우리 아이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물. 45% 놀라운 할인으로 32,800원에 만나보세요. 300ml 대용량의 청정 대나무 성분으로 순하게 케어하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디즈니 캐릭터와 함께하는 LION EX 코도모 유아칫솔. 아이들의 구강 건강을 위해 부드럽고 안전하게 제작되었어요. 초등 저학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20개 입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